여러분, 모든 종교적인 가르침의 본질이 뭘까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되는 건 뭘까요? 어, 오늘 바로 바리새인 중에 율법학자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묻는 질문이 바로 그거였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가장 큽니까? 그러니까 어떤 계명이 가장 중요합니까? 라는 거죠. 아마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아, 나는 이걸 실천해야 돼, 저걸 실천해야 돼, 나름대로 중요시 여기는 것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좀 더 본질적인 의미에서 종교적인 가르침, 그리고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핵심되는 게 뭘까? 요것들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예수님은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답변을 하셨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제 어떻게 그걸 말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고, 예수님의 가르침에 여러분들이 마음을 합해서 그 가르침을 실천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오늘 어 이제 예수님을 향해서 여러 가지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질문하는 사람들이 몰려와요. 첫 번째 그룹 우리가 기억을 더듬어 보면 헤롯 땅. 헤롯 땅이 와서 이거 이거 세금을 바쳐야 되냐 말아야 되냐, 우리가 이 우리를 지배하는 이 민족한테. 그랬을 때 예수님의 답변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려라. 그렇게 답변을 하셨고, 그 다음에 지난주 우리 사두개인이 찾아와가지고 부활이 없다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질문을 던졌을 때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해서 오해했다. 하나님은 산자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바리새인들이 찾아와서 그 중에 율법학자, 바리새인들은 특히 율법에 박식한 사람들이었고 더 많은 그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규범들을 스스로 가지고 있는 그런 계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여서 묻기를 어떤 계명이 성경에서 가장 큰 계명입니까? 그러니까 어떤 것이 율법에서 가장 중요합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은 생각할 것도 없이 거침없이 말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 어떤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라 라는 이 말이 가장 첫째 되는 위대한 율법의 가르침이다 라고 답변을 합니다. 이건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에 근거한 바죠.
그래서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말하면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사랑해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는 같은데 여기서는 힘을 다하여라고 신명기에는 번역되어 있다면 이 마태복음에는 목숨을 다하여 라고 보면 더 강조되어 있다고 해야 될까요? 얘나 같은 의미지만 힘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가르침을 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합니다. 이어서 그리고 네 자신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라. 이것이 바로 두 번째 계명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 두 가지가 바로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가르침의 핵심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도 과연 신앙생활의 핵심이 뭔가 예수님의 답변을 통해서 다음과 같이 배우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우리 신앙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중요한 덕목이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신앙의 수행 속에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끌어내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존재를 다 하나님께 집중해서 그분을 섬기라는, 그분을 섬기라는 뜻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생각, 감정, 의지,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소유, 모든 능력, 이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두고, 하나님의 주권 아래 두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해라 라는 그런 의미가 하나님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는 그런 말 속에 담긴 뜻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시간을 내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죠. 근데 뭐 나는 예배도 안 드리고 기도도 안 하는데 나 하나님 사랑한다 라고 하는 것은 말로만 하는 거고, 예레미야 선지자의 입을 빌려 말한다면 그게 정말 참된 신앙일까? 혹시 거짓된 건 아니야? 말뿐이고 실제 행동은 전혀 그에 부합하게 행동하지 않으니까 너희들 거짓말하는 것 같다, 이렇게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어, 늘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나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명령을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그것을 우선순위로 삼고 실천해 나가야 되는데, 우리가 그것도 하지 않으면서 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은 어찌 보면 온전치 못하다라고 말할 수 있죠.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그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를 의롭다 여겼다라고 했는데, 아브라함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확정을 지었냐면 독자 이삭을 바치는 것을 통해서, 내가 비로소 이제 네가 정말로 나를 말로만이 아니라 진짜 사랑하는 줄 이제 알았다. 그 손을 멈춰라 하고 여호와 이레 숫양을 준비해서 그 양을 제물로 바치도록 했던 것이죠. 그런 걸 봤을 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가장 사랑한다는 것, 정말 마음을 다해서 사랑한다라는 것은 우리의 시간, 또 우리의 재물, 물질, 아니 우리의 전 존재가 하나님 앞, 하나님을 위해서 쓰여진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걸 실천해 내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보다도 드라마를 보는 것보다도 하나님을 더 우선순위에 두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하나의 반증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예배 시간을 사모하고 예배 드리는 걸 좋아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뭐 다른 이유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 좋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이 좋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좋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좋으니까 그게 곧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여러분 꼭 여러분 삶 속에 실천해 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웃을 나처럼, 나하고 똑같이, 나와 동등하게 사랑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거, 그것은 어쩌면 나하고 똑같이 대해라 라는 말과도 같아요. 나하고 똑같이 대해라. 보통 우리가 다 이기적이잖아요. 자기중심적이고. 이제 이것을 좀 더 폭을 넓혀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자기만 생각하지 말고 나하고 똑같은 사람들과 더불어서 똑같이 동등하게 그 사람들을 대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위대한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교라는 말이 으뜸되는 가르침이라는 뜻이에요. 위대한 가르침을 우리가 받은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내 자신처럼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어떤 나하고 친한 사람들 몇몇만 잘 지내면 된다라는 것을 뛰어넘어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모든 사람, 모든 사람을 나처럼 똑같이 대해줘야 된다라는 아주 위대한 가르침입니다. 때로는 내가 만나는 사람들 중에 불편한 사람도 있고 나하고, 그리고 또 적대적인 사람도 있을지언정 그 사람들마저도 우리는 나처럼 똑같이 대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가르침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이 우리가, 우리가 개인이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다 보니까 잘 안 되죠. 본능적으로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실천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최우선에다가 두는 그 신앙 정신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 우리 인간이 자기중심성을 벗어나거나 이기적인 것을 벗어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이웃이 어떤 필요를 갖고 있을 때 다가가 어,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기도 하고, 또 아파하고 있으면 아픔을 공감하고 도와줄 수도 있고, 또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을 하는 것. 왜냐하면 내가 아파도, 내가 뭔가 필요해도 내가 그 필요를 채우려고 하고 내가 그 아픔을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똑같이 나처럼 해주는 것. 이것이 궁극적인 어떤 사람 사랑, 인간 사랑, 이웃 사랑의 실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이 사람이 곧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나는 불편하고 나는 싫어하고 할지라도 이 사람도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이 사랑하고 아끼고 귀하게 여기는 영혼이다라는 것 때문에 그 사람에 대한 존엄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한 존중을 하는 겁니다. 최소한 그것이 나에게 적대적이거나 나한테 해를 끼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그 사람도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는 영혼이고 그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한다라는 그 전제 때문에, 그것 때문에 우리의 이 제한적인 편협된 생각과 마음을 고쳐먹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려는 사람은 자기를 초월해야만 가능합니다. 자기를 부정해야 하나님 뜻을 순종해낼 수 있지, 내 마음에 꼭 맞아야 나는 한다, 이런 태도로 간다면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웃사랑이 쉽지 않죠. 여러분 생각에는 하나님 사랑이 더 쉽습니까? 이웃사랑이 더 쉽습니까?
둘 다 다, 둘 다 다 중요하고 둘 다 다 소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웃을 사랑할 때 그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원칙을 이해해야 되겠고, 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통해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그 비유를 깨달아야 되겠어요. 우리는 우리하고 가까운 사람, 친한 사람을 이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불특정 다수인데 네 곁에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을 사랑하라 라는 거예요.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구냐라는 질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쳤죠. 그 사람은 나하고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모른 체하고 지나가도 뭐 크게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지도 않을 수 있습니다. 레위인도 그냥 지나갔고 제사장도 그냥 지나갔어요. 그런데 사마리아인은, 비교적 멸시를 받고 있는 그런 사마리아인은 그 사람이 강도 만나 쓰러져서 어, 사경을 헤매고 있는데 그냥 갈 수 없어서 그를 치료해주고 그를 돌봐주게 했다. 이것이 바로 이웃사랑의 핵심이다. 그래서 그런 사람을 네가 모른 채 하지 말고 가서 필요를 채워줘라. 도움이 필요하면 도움을 줘라. 줄 수 있는 것들을 줘라. 이게 바로 이웃사랑의 실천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들도 여러분 친한 사람들, 여러분한테 잘해주는 사람들에게만 잘해주지 마시고 좀 더 폭을 넓혀서 어, 하나님께서 나한테 저 사람을 보내주셨을 때 아, 뭔가 하나님 뜻이 있어서겠지라고 생각하고 그런 사람들에게 어떤 결핍이 있거나 도움이 필요하다면 할 수 있는 만큼 도움을 주십시오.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그럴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또 힘을 달라고, 그걸 재력을 달라고 해서 우리가 섬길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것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일상 속에서 어, 누가 됐든지 간에 여러분 만나는 사람들을 항상 하나님이다 혹은 하나님이 보낸 천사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오히려 기독교적인 정신이고 성경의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지불식 중에 누군가 모르는 사람이었지만, 나그네였고 모르는 사람이었지만 천사를 만난 거예요. 그게 천사를. 그래서 늘 우리는 뭐 여러분 가정에서든지 또 직장에서든지 사업장에서든지 또 교회 안에서든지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준 사람을 통한 의미를 부여하고 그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궁극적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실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 십 절 말씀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핵심이 뭐냐? 율법의 핵심이 뭐냐? 종교의 핵심이 뭐냐? 본질이 뭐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장 핵심이 뭐냐? 중요한 실천이 뭐냐? 라고 한다면 성경은 두말할 것도 없이 사랑이라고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의 핵심 가르침을 그래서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씀 때문에 사랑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사랑으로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완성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을 사랑으로 완성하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 가르침은 온 율법의 강령, 가르침, 그리고 모든 선, 선지자, 이 말을 그냥 설교자라고 한다면 설교자의 설교의 핵심은 뭐냐? 사랑을 실천하라는 거예요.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라는 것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마을에 두 명의 아주 독실한 신앙인이 살고 있었다고 해요. 한 사람은 율법 박사, 성경 박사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성경의 모든 내용을 다 꿰고 있어요. 그리고 어, 매일 기도 생활을 철저히 하고 또 십일조는 물론이고 헌금과 봉사에도 아주 열심을 합니다. 그리고 교회 행사에도 항상 참여하고 또 성경 구절을 외우는 것도 탁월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분을 보고 다 칭찬합니다. 아, 저 사람은 참 믿음이 좋다 라고 칭찬을 하죠. 뭐 우리 주변에 그런 분들 있잖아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의 신앙은 참 본받을 만하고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신앙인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별명이 사랑 실천가예요. 사랑 실천가. 성경 박사처럼 모든 걸 다 꿰고 있지는 못하고 못하지만 항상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따뜻하게 다가가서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어려운 이웃이 있으면 그냥 있지를 못하고 어떻게든지 찾아가서 뭔가 도움을 주고, 또 병든 자가 있으면 그냥 있지 못하고 가서 위로해주고 필요한 것이 있으면 도움을 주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어 사실 내실이 별로 없고 남을 도와주는데 많이 애쓰다 보니까 내실이 없다라는 그런 핀잔도 듣지만 아무튼 남을 도와주는데 앞장섭니다. 사람들이 그 사람을 보면서 야, 저 사람은 살아있는 예수다. 어쩌면 저렇게 욕심 하나 없이 다른 사람을 저렇게 도와줄 수 있는가라고 그렇게 이구동성으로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볼 때에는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나은 신앙이라고 생각합니까?
뭐 답은 누구가 아니에요. 어찌 보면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되는 거죠. 상호 보완적인 거예요. 상호 보완적인 거예요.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데 있어서는 사랑 실천가가 더 잘하고 있는 것 같이 보이고요. 또 어떤 면에서 그런 사랑이 나오기 위한 근원은 성경 박사처럼 하나님 앞에 철저한 신앙생활에 습관이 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이것이 둘 중에 하나만 꼽아라고 한다면은 정말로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예, 어떻게 보면 사랑 실천가가 더 하나님의 뜻을 더 잘 나타내는 것이 아닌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사람을 평가하고 판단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 두 가지는 상호 보완적이야 맞습니다. 두 가지가 함께 가야 돼요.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그냥 타고난 천성이 그래서 그렇다. 그건 신앙이 아니에요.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그냥 나도 좋은 일 좀 해보자고 하는 것도 그것도 신앙이 아닙니다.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내가 받은 바 은혜가 많고 사랑이 많아서 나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들을 돕고 돌보는 것이 하나님의 기뻐하는 뜻이니까 내가 작은 실천이라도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사랑은 어떤 의미에서 사랑을 완성하는 아주 중요한 덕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나중에 어떤 평가가 이루어지게 됐는데 마을에 아주 큰 문제가 생겼을 때입니다. 큰 재앙이 닥쳤을 때 이 성경 박사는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지 못하니까 이런 문제가 생겼다라고 깨우쳤다고 해요. 그런데 사랑 실천가는 아무 말 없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고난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다가가서 달려가서 도와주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 마을 사람들이 볼 때는 아, 정말 이 성경 박사가 신앙생활이 참 믿음이 좋다라고 여겼는데 어찌 보니까 정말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힘들 때 와서 도와주는 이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신앙인이 아닐까? 라고 깨닫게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한번 곰곰이 이야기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를 살펴보고 과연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이 무엇인가, 예수님의 가르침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봤어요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배우고 신앙을 훈련하고 매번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뭐냐? 결국은 사랑을 실천하기 위함이니 너무 많은 비중을 불균형스럽게 너무 많은 비중을 성경 공부하고 신앙을 훈련하고 기도하는 데만 다 쓰지 말고 균형을 잡아서 에너지를 남겨서 사랑을 실천하는 데에도 반절은 써야 된다라는 점. 이게 상호 보완적이지 않게 된다면 결국 성경을 박식하게 아는 게 다 무슨 소용이냐 라는 거죠. 결국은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는데 결국은 뭘 위한 것이었냐 라는 공허함이 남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이파리만 무성한데 열매가 없는 어, 그 당시 때 유대인들의 신앙을 단적으로 꼬집고 있는 말씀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요. 실제로 그렇게 거룩하고 신성하고 신령한 레위인이나 제사장들은 강도 만난 자를 보고 아, 나는 거룩한 사람이니까 그런 일은 못한다 하고 가버리는 격이나 똑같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는 바로 사랑의 실천이 바로 신앙생활의 핵심이다. 우리가 성경을 배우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랑을 실천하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데 사랑하는 실천에 이어질 때 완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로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가까이 하나님 보내주신 사람들을 진정으로 위하십시오. 멀리 내다볼 것도 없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잘하십시오. 그게 이웃이라는 말 자체가 가까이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가까이 있는 사람, 내가 늘 만나는 사람, 가끔 나하고 접촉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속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십시오. 사랑을 실천하게 된다면 과연 우리는 정말 성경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열매 맺기를 원하는 열매를 맺어낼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그 사랑의 힘으로 이웃을 여러분처럼 똑같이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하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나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게 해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또 우리의 삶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풍성해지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가 더 아름다워지게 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나라가 더 정말 사랑이 넘치는 그런 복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의 한 사람으로서 신앙의, 신앙생활의 핵심인 사랑을 실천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